안녕하세요, 파랑파란입니다. 오늘은 주신의 흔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맵을 이렇게 돌아다니시다 보면 이런 깃털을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이 깃털의 이름이 주신의 흔적입니다. F를 눌러 수집해주세요. 그리고 맵에 보면 이런 파란 동그란 아이콘이 있는데 클릭해보면 이게 모노리스라는 겁니다. 이게 주미온 마을 그리고 레기온 기지 이렇게 두 군데가 있어요. 이 모노리스에 가서 공명을 누르게 되면 수집한 깃털을 소모해서 모노리스 레벨을 올리게 되는데, 이 모노리스 레벨을 올리면 스탯 상승과 동시에 보상을 줍니다. 스킬 포인트 엄청 많이 주고요. Amulet 강화 주문서. Amulet은 던전에서 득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 변환해서 등급을 올려서 사용합니다. 처음엔 이 초록색 계시의 amulet 등급이었다가 10강을 해서 파란색으로, 파란색을 10강을 해서 유일 등급으로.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10강을 해서 물질 변환을 하려는데 난 분명히 템을 가지고 있는데 없는 것처럼 표시가 돼요. 이럴 때는 아이템 창에서 장착을 해제해서 인벤토리에 있어야 인식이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 외형 아이템, 생명의 빛 세트입니다. 그리고 각종 타이틀까지 줍니다. 맵 화면에서 오른쪽 하단 필터 설정을 누르시고 컨텐츠를 누르시면 내가 먹은 깃털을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것도 주의하실 점은 게임을 종료하고 다시 키거나 슈고 페스타를 들어갔다 나오면 이 버튼이 해제돼서 다시 눌러줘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제가 댓글로 깃털을 수집하는 데 도움이 되는 사이트를 링크해 놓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면이 어지럽게 뜨는데 X를 눌러 광고를 닫아주시고 이 오른쪽 창도 숨기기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원래는 이렇게 다 켜져 있을 텐데 로케이션이 여기서 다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깃털과 키벨리스크만 남겨놓고, 키벨리스크를 남겨놓는 이유는 어디로 이동해야 어느 깃털이 가까운지 알기 위해서입니다. 게임에서 이렇게 자신이 먹은 깃털을 확인하시고 다시 이렇게 사이트 맵에서 이미 먹은 깃털이라면 클릭하셔서 Mark as completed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사라집니다. 이렇게 먹은 걸 하나씩 지워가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깃털에 있는 장소에 도착했는데 깃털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깃털을 클릭하셔서 요 그림 있죠? 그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정확한 장소가 스샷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걸 언제 다 모아 하는 불만이 좀 있었는데 깃털 하나하나 지워가다 보면 이게 또 묘한 뿌듯함이 있거든요. 또 이런 일이 아니면 또 언제 가보나 싶은 절경들도 있어서 와, 게임 이쁘게 잘 만들었다 싶은 풍경도 있었고요. 저 같은 직장인이신 분들은 아마 하루 1시간씩 일주일 정도 걸리실 겁니다. 천천히 진행하면서 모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